자동차용으로 시행하는 자동차 엔진룸 안에서 대부분 화재가 발생하니까 엔진룸 어디에다 부착하시거나 자석도 되기 때문에 아무데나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엔진 내에서 가장 화재가 많이 발생하는 게 점화 플러그 위치하고 엔진에서 기름이 들어가는 요 유류계통입니다. 대부분 점화 플러그에서 스파크가 튀어야지 화재가 발생하지, 그 웬만해서는 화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화재가 발생하면 전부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상부에 어느든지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감지 센서는 옆에 연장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원하시는 대로 연장 길이가 가능하니까 연장되는 만큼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일부러 저희가 발화를 기름으로 시키는 거는 가장 유리화재가 차량에 가장 많기 때문에 기름으로 하고 있습니다. 목재도 검사는 다 마쳤습니다. 확인 결과 1세제곱미터, 그러니까 엔진룸 내에 기계들을 빼고 나면 거의 한 0.2 정도 체적이 발생하는데, 이놈은 용량은 저희가 설계 당시에는 1세제곱미터, 가로 세로 1세제곱이 굉장히 넓은 공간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